안녕하세요. 결혼 생활 일 년 만에 이혼을 앞두고 있는 여자입니다. 돈이 왼수인 건지 아니면 남편의 자격지심이 문제인 건지 이렇게 결혼 생활이 끝나버릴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스물네 살의 친구 소개팅으로 동갑내기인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둘 다 어렸으니까 당연히 결혼을 목적으로 만난 건 아니었고 가벼운 마음으로 만난 사이였습니다. 당시 저는 졸업을 앞두고 있었고 남편은 군대에서 전역해 삼 학년이었어요. 일 년 정도 사귀다가 저는 유학을 갔고 남편은 졸업을 했습니다. 그 무렵에는 제가 귀국을 할지 안 할지 정해지지가 않아서 헤어진 것도 사귀는 것도 아닌 애매한 사이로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다 제가 대학원을 마치고 한국으로 취업을 하면서 귀국을 했고 남편도 그 사이에 직장을 잡았습니다. 그렇게 다시 만나게 된 저희는 이 년 정도의 연애를 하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그 긴 시간 동안 마음 변하지 않고 한자리에서 저를 기다려준 모습이 너무 좋았어요. 제가 해외에 있는 동안 남편의 존재는 많은 위로와 위안이 돼주었고 그렇기에 저희 부모님도 남편을 무척 마음에 들어하셨어요. 하지만 막상 결혼 준비를 하면서 시댁이 많이 어렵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방에 계시는 시부모님은 전에는 공장에서 근무를 하셨고 시누와 남편이 취직을 하면서는 일을 그만두셨다고 했습니다. 지금 두 분이 거주하시는 이십 평대 작은 아파트가 재산의 전부라 들었고 은행에 대출이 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남편 말에 의하면 시누들도 시집갈 때 자기들이 모은 돈에 대출받아서 갔다고 했습니다. 그런 사정을 전해 듣게 된 친정부모님은 걱정이 많으셨고 저에게 이 결혼을 진지하게 생각해보려고 하셨습니다. 저희 친정이라고 해서 유난히 재산이 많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사업을 하셨던 저희 부모님은 노후 준비도 다 되어 있으시고 서울과 경기의 아파트도 두 채 가지고 계셨습니다. 시댁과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나은 조건이기는 했어요. 친정 부모님은 결혼 생활이라는 게 사랑만으로 하는 건 아니라고 잘 생각해보고 결정하라 하셨지만 저는 그때만 해도 오히려 친정 부모님이 야속하기도 했어요. 돈이라는 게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거라고 생각했고 아직 저희 둘 다 젊으니까 앞으로 열심히 벌고 모으면 된다고 생각했지 시댁의 경제 상황이 저희 부부에게 어떤 큰 영향을 끼칠 거라고는 생각지 못했거든요. 친정 부모님은 제가 남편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셨기 때문에 이 결혼 못 시킨다라고 끝까지 말리시진 못하셨고 결국 허락해 주셨습니다. 단지 저에게 말씀하시길 살다가 힘들면 언제든 돌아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결혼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시부모님은 하객으로 부를 사람도 많지 않고 도와주실 능력도 안 되신다며 저에게 알뜰하고 간소하게 식을 올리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뿐인 딸이 결혼을 한다고 하니 친정 부모님께서는 해주실 수 있는 한 최고로 좋은 것만 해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친정아버지는 그냥 우리 쪽에서 다 부담하면 어떻겠냐고 하셨지만 저는 남편에게 부담을 주고 싶지도 않았고 친정 부모님께 그렇게 시작부터 손을 벌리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시부모님이 처음에 말씀하셨던 대로 간소하고 조촐하게 식을 올렸습니다. 결혼식도 지원을 못 해주신다 하셨고 신우들도 다 자기 능력으로 시집 갔다고 했으니 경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시댁에 아무런 기대도 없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결혼 전 친정 부모님이 제 앞으로 해주신 작은 아파트가 있었기에 그곳에서 신혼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기존에 제가 쓰던 가구며 가전제품들이 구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일단 서로의 예산이 허락하는 한에서 몇 가지만 바꾸기로 했어요. 그리고 여기까지도 저는 아무런 불만도 없었습니다. 종종 친정이나 시댁에 도움 없이 시작하는 사람들을 듣고 봐왔고 저는 개인적으로 대단하고 멋지다고 생각했거든요. 그에 비해 저희는 집도 준비되어 있었고 그 때문에 아낄 수 있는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여러모로 이미 유리하게 시작해서 다행이라고 여겼습니다. 하지만 제가 시댁에 바라는 게 아무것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돈 때문에 시부모님과 안 좋아지게 되었습니다. 저희 집들이 때였어요. 지방에 계신 시부모님도 올라오셨고 신우들도 왔어요. 제가 미리 준비한 음식 몇 가지와 배달 음식을 더해 한상 차렸고 다들 맛있다고 준비하느라 고생했겠다고 한마디씩 해주었습니다. 다들 하오 웃고 분위기도 괜찮았어요. 그러다 시어머니가 저희 집 티비를 보더니 티비가 너무 좋다 하시면서 우리도 티비를 바꿔야 되는데 그러시더라고요. 그러자 신우들도 맞아, 엄마 집 티비 너무 오래됐지. 전에 보니까 티비 바꾸긴 해야겠더라 하며 한마디 더 하더라고요. 저는 그게 저희한테 하는 말씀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단지 속으로 저번에 갔을 때 화면 잘 나오고 소리 잘 나고 멀쩡해 보였는데 그 사이에 고장이라도 났나? 생각만 했어요. 그래서 시어머니께 티비가 왜요? 고장났어요? 라고 물었더니 시어머니가 저를 보면서 고장난 건 아닌데 니네 티비 보니까 좋아 보여서 그랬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리고 결혼하면서 저희 친정아버지가 제 차를 바꿔주셨거든요. 남편은 연애할 때부터 차가 없어서 늘 제 차를 함께 썼고요. 아무튼 시부모님이 안 주무시고 바로 내려가신다 하시길래 그럼 제가 역까지 모셔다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시부모님을 차에 태워드렸는데 이번에는 연신차가 너무 좋다 하시면서 우리도 차 바꿔야 되는데 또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뭐 딱히 할 말도 없고 그래서 전 그냥 운전만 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아까 티비도 그렇고 왜 자꾸 저런 말씀을 하시지 싶기는 했어요. 집들이를 하고 며칠 지났을 때였어요. 남편이 우리 요즘 여유자금 좀 있나? 하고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조금 모아둔 돈이 있긴 한데 왜? 라고 물어보니까 아니, 그럼 우리 이번에 부모님 티비 좀 바꿔드릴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신혼인 우리가 그걸 왜 바꿔드려? 아직 우리 거 살 것도 많은데. 그랬어요. 그러자 남편이 그때 시어머니가 갖고 싶어하는 거 저도 받지 않냐면서 그냥 하나 효도한다 생각하고 사드리면 안 되냐고 그러더군요. 그래서 제가 능력되면 자기가 자기 돈으로 바꿔드리라고 나는 그럴 능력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럼 우리 부모님은 뭐 해드릴 건데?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장인 장모님은 돈 많으시잖아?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양쪽에 똑같이 할 거 아니면 싫다고 했어요. 남편 기분이 안 좋아 보였지만 저도 기분이 안 좋았기 때문에 더 이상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결혼 전부터 남편이 시댁에 한 달에 얼마씩 보내고 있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없는 형편에 아들 서울로 대학 보내고 매달 얼마씩 지원해 주신 게 감사해서 이 정도는 해드리고 싶다고 했기에 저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만하게 하지도 않을 예정이었어요. 사실 남편 논리대로면 저희 부모님도 돈이 남아돌아서 저 대학 보내고 유학 보내주신 건 아니니까 평생 열심히 아끼고 모으신 걸로 해주신 거니까 저도 남편 생각처럼 친정에 돈도 드리고 싶지만 저희 친정 부모님은 제가 잘 사는 게 중요하다고 당신들은 신경 쓰지 마시라 하셨거든요. 하지만 뭐 그거야 가족마다 사고방식이 다를 수 있으니까 시댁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남편과 제가 가정을 이뤘으니 지금부터는 양쪽에 엇비슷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다 얼마 전에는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골프클럽을 사드리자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웬 골프채? 라고 물었어요. 그러자 남편 하는 말이 시어머니가 저희 어머니가 골프 치는 걸 아시고서는 당신도 배우고 싶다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배우시는 건 상관없는데 골프클럽을 왜 우리가 사드려야 되는 거냐고 하니까 그럼 골프채도 없이 골프를 어떻게 배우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골프클럽을 살 돈이 없으시면 앞으로 골프는 어떻게 치시냐고 필드 나가고 하는 것도 다 돈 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저더러 사주기 싫으면 싫다고 하지 사사건건 트집 잡으면서 뭐 그런 것까지 따지냐고 그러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사람이 취미생활이건 뭐건 자기 능력껏 해야 된다고 믿거든요. 냉정하게 말해서 저는 저희 시어머니가 골프를 취미생활로 즐기실 여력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어, 나는 못 사드려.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 사드릴 수 있으면 사드려 그랬습니다. 그런데 남편도 자기 돈으로 사주기는 아까운지 제가 그렇게 말하면 꼭 안 사드리더라고요. 아무튼 그 일이 있은 뒤 저도 마음이 편치만은 않아서 친정어머니께 이런 일이 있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친정어머니는 그냥 하나 사드리지 그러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는 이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번번이 있을까봐 걱정이 된다고. 그리고 앞으로 우리도 애 낳고 하면 돈 들어갈 일이 투성이니까 미리 준비도 해야 돼서 안 될 것 같다고 그랬습니다. 친정어머니도 제 말에 동의하시고 이해해 주셨지만 그래도 시어머니와 제가 괜히 껄끄러워질까봐 걱정하시는 눈치셨어요. 친정어머니는 저에게 그러면 엄마가 쓰던 골프클럽이라도 일단 가져다 드릴래? 그러시는 거예요. 취미로 배워보신다는 거니까 한번 해보시고 정말 재밌으시면 그때 사는 걸 생각해도 되지 않겠냐고요. 제가 생각해봐도 좋은 생각인 것 같아서 그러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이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난리가 났어요. 시어머니를 거지로 아냐면서 어떻게 장모님이 쓰던 걸 시어머니를 가져다 줄 생각을 하냐고요. 제가 우리 형편에 당장 새 것 사드릴 능력은 안 되니까 나는 좋은 마음으로 가져다 드리려는 건데 뭘 그렇게 난리냐고. 그러니까 자기는 자기 엄마가 불쌍해 죽겠대요. 고생고생해서 자기를 이만큼 키워놨는데 자기는 효도도 마음대로 못한다면서 너무 죄송스럽고 미안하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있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러면 결혼은 뭐하러 했냐고 그냥 시어머니 옆에서 효도나 하고 살지라며 제가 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능력 있는 며느리가 있으면 더 잘해드릴 수 있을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있는 사람이 더하다면서 저더러 너무 인색하다는 거예요. 진짜 이 말 듣는데 나한테 뭐 돈 맡겨놓은 거 있나 싶더라고요. 제가 시부모님이 날 키웠냐, 널 키웠지. 왜 나한테 그런 걸 바라냐고. 그러니까 자기는 장인 장모님한테 아들 같은 사위가 되려고 하는데 너는 너무 선을 긋고 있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부모님이 우리한테 뭐 사달라고 해달라고 한 게 하나라도 있냐고 물었어요. 이 집도 친정 부모님이 안 해주셨으면 어쩔 뻔했냐고요. 그러자 남편은 더 가관인 말을 하더라고요.
이 집만 아니었으면 신혼부부 특혜로 대출받아서 더 좋은 집에서 살 수도 있었는데 이 집 살면서 집값 오르니까 저만 혜택을 보고 있는 거래요. 대출받아봤자 전세밖에 더 가냐고요. 그리고 저랑 살면서 이 집값이 오르면 결국 그 돈 남편이랑 저랑 같이 쓰고 살지 저 혼자 먹고 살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 어쩜 속으로 저렇게 멍청한 생각을 하고 있나 싶더라고요. 그날 이후로 남편과는 뭐 필요한 대화만 하면서 며칠을 지내게 되었는데 남편이 너무 찌질하고 자꾸 부담 주는 시부모님도 불편하고 이혼만이 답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그냥 이혼하자고 했어요. 이런저런 스트레스 받기도 싫고 괜히 죄책감 느끼는 것도 짜증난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은 세상 천지에 어떤 며느리가 시부모님한테 뭐 하나 사드리기 싫다고 이혼을 하냐면서 자기가 미안하다고, 그렇지만 자식된 입장에서 부모님께 잘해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니 저더러 이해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사과 같지도 않은 사과를 하면서 자꾸 스스로 합리화시키는 남편을 보니 더 정이 뚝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혼을 하려고 알아보니 이런 사유로는 이혼을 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집을 팔려고 내놨어요. 그러자 남편이 그러면 우리는 어디 가서 사냐고 하길래 나는 친정에 들어갈 테니 당신은 당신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남편은 어이없어 했지만 이 집은 전적으로 제 것이니까 남편의 동의 같은 건 애시당초 필요하지도 않았어요. 며칠 전에는 남편이 죽어도 안 나간다고 버티길래 결국 경찰까지 불렀습니다. 결국 남편은 저에게 독한 여자라며 치사하고 더럽다고 시댁으로 갔고 이 상황을 알게 되신 시부모님이 저에게 전화를 걸어 막말과 악담을 퍼부으셨습니다. 그건 고스란히 녹음되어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변호사 말에 의하면 이런 식의 폭언이 몇 차례 반복되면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다고 잘 모아두라고 하더군요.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벌써 마음은 홀가분합니다. 처음에는 마음 한구석으로 왠지 모를 미안함도 있었지만 그것도 이제는 후를 털고 마음 편하게 살아보려고 해요.